노래와 춤이 없으면 뮤지컬이 지루해질 수 있어. 감동이 없는 뮤지컬은 더 지루해! 연기가 핵심이야! 그래도 춤과 노래가 없는 뮤지컬은 상상할 수가 없어. 연기 없는 뮤지컬은 상상할 수 있어? 춤과 노래, 연기. 춤과 노래, 연기. 춤과 노래, 연기. 이 셋을 다 같이 배울 수는 없는 거야?
컷.
대구과학대학교 뮤지컬 연기과에 오시면 나 고수희가 여러분들께 춤, 연기, 노래 완벽하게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대구과학대로 오세요.